안녕하세요. 이번에는 9월 8일 픽업 예정인 말딸 메지로 파머, 그리고 서포트 카드인 라이스 샤워, 서포트 카드 제 픽업인 파워 SSR 라이스 샤워, 그리고 스피드 SSR 마치카네 후쿠키타루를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추가되는 말딸인 메지로 파머는 미용실에서 파마하게 그냥 내비두시면 되겠고요. 비추천인 말딸입니다. 사일런스 스즈카에 이어 새로운 대도주 말딸의 등장으로 마일 F, 중장거리 A의 성장 보너스가 스피드 10%, 스태미나 10%, 근성 10%로 장거리에 맞게 분포되어 있으며, 고유기도 장거리에 맞게 진행거리 비율 50% 전까지 1에서 2등을 유지했다면 0.25의 속도로 6초간 달리고 지구력을 5.5를 회복해 주는데, 스포를 고려하면 나쁘지 않은 수치이지만 큰 단점은 도주로 달릴 경우 1에서 2등 유지가 상당히 어렵기에 강제로 대도주로 나가야 하는데, 대도주는 모든 각질 통틀어서 속도가 가장 느리며 스태미나 소모량도 높을 뿐더러 대도주가 2명 이상이면 스테 소모가 극도로 심해져 둘 다 침몰하는 단점이 있으며, 뉴트랙에서는 대도주를 못 받기에 아오하루에서 육성을 해야 하는데 스펙 차이가 너무 커서 쓸 수가 없습니다. 다만 대도주로 키울 경우 장점이 있긴 하는데요. 발동하기 살짝 어려웠던 장거리 스킬인 선봉의 마음가짐을 쓸 수 있다는 점과 angling을 독점으로 쓸 수 있어서 상대 도주를 바보 만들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지만, 동스펙을 만난다면 뒷각질한테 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말아끼 비율이 높은 한섭에서는 대도주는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대도주를 이긴다면 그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거대한 뽕에 좀 차게 됩니다. 메지로 파머의 적성을 보시면은 잔디 A, 더트 G로 잔디를 뛰는 말딸이고요. 단거리 G, 마일 F, 중거리 A, 장거리 A, 마일 인자를 줘도 마일 올리기가 좀 상당히 어렵고요. 대도주답게 도주밖에 각질이 없습니다. 성장 보너스로는 스피드 10%, 스태미나 10%, 근성 10%로 좀 장거리에 맞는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메지로 파마의 고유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돌리기 노드란 스킬인데요. 스타트 후부터 레이스 후반까지 전방 위치를 유지하면 기분이 폭발할 듯 좋아져 지구력을 회복하고 나아가 속도가 다소 상승세를 탄다고 되어 있습니다. 발동 조건은 진행거리 비율 50%까지 순위 비율 20% 이하를 유지했을 때 챔피언스 미팅 기준 1에서 2등이고요. 발동 효과는 속도가 상승, 그리고 지구력 회복, 지속시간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삼성은 속도가 0.25가 증가를 하며 지구력은 5.5를 회복하며 6초 동안 발동하고요. 인자로 쓸 경우에는 속도가 0.05, 지구력이 1.5, 3.6초 동안 발동하기에 인자로 쓰기에는 좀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유기 발동 조건이 너무 간단하다 보니까 경기장에서 알려드릴 필요가 없는 말딸인데요. 그래도 한번 보자면은 50% 전까지 1에서 2등을 유지를 하면은 요 구간 이 50% 이후에 고유기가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근데 속도가 0.25라서 다른 타 0.35 속도 고유기보다는 효과가 좀 낮은 편이에요. 자, 다음 이어서 메지로파마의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need keep은 각성 스킬 5레벨의 선봉의 마음가짐 하이 스킬인데요. 상위 스킬을 보자면은 장거리이며 레이스 중반의 무작위로 선두일 때 후반과의 차이가 1마신 이상일 때 속도 0.35로 3초 동안 발동한 스킬이고요. 대도주를 쓰신다면은 그냥 무조건 배우시면 되고요. 도주 1tier 스킬인 도주 직선을 가지고 있으며 대도주로 달릴 경우 발동 가능성이 초반에는 좀 없는 장난은 끝이야. 상위 스킬인 이제 먼저 갑니다도 있는데요. 뒤에 우마무스메와 인접이 3초 이상일 경우 레이스 10초 이상일 때 속도가 0.35로 지속이 3초일 때 발동한 스킬인데, 다른 도주가 빠르다면은 종반 가기 전에 발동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은 가속 구간 지나서 누군가 따라잡았을 때 그때 발동할 가능성이 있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각성 스킬에 앞장서기가 있는데요. 도주 초반 가속기라서 좋긴 하지만 이거보다는 뭐 선수 필승을 좀 권장드리는 편이고요. 뭐 그래도 초반 가속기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각성의 4레벨에 복병이 있는데요. 인기순위 4위 이하일 때 스피드가 상승한 스킬인데, 대도주는 보통 엄청 세게 깎아와야 되기 때문에 복병 스킬은 거의 발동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2주년 때는 이 각성 스킬들을 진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먼저 갑니다의 상위 스킬인 쩔지 스킬은 속도는 그대로의 지속시간이 4초로 증가를 하고, 각성 5레벨의 선봉의 마음가짐의 상위 스킬인 갓도주의 마음가짐은 지속기 4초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무난한 스킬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메지로 파마의 특수 이벤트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스킬 이벤트에 파머를 위해서라면의 이벤트에 아래 선택지를 누르면은 도주 요령의 힌트를 주고요. 히든 이벤트인 머리가 높아는 시니어 타카라즈카 기념 승리와 아리마 기념을 2연패했을 경우 대도주의 힌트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레이스 이벤트가 없는 뉴트랙에서는 대도주를 받지를 못하고요. 2.5주년 시나리오인 프로젝트 나르크에서는 대도주 획득 조건이 클래식 재팬컵 우승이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제 픽업 카드인 SS 파워 라이스 샤워는 스테와 파워 훈련을 해주고요. 금일 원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추천입니다. 아우하루에서는 링크 시나리오로 필수 카드로 뽑혔던 파워 카드이지만 뉴트랙에서는 낮은 레이스 보너스로 묻혔지만 파워, 스테 훈련에 해자 금일까지 주는 카드는 이거 하나밖에 없으며 인자만 잘 갖춘다면 파워 라이스를 충분히 채용 가능하나 이번 타우로스배가 지나면 스태미나 요구치가 높은 마장이 없기에 차라리 스태미나를 인자 같은 걸로 맞추거나 다른 파워카드 훈련으로 인자를 줄이고 파워 훈련을 하는 식으로 스탯을 맞추는 것도 가능합니다. 1.5주년 시나리오인 그랜드 라이브에서는 파워카드를 넣지 않는 메타가 주를 이루기에 설 자리가 없어지게 되어 뽑는 것은 비추천드리고요. 하지만 아오하루의 라이스를 뽑아온 무소과금이라면 이번 타우러스배 파워, 스테, 금일 요원으로 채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제 픽업 카드인 SSR스피드 마치카네 후쿠키타루입니다. 스탯 뻥튀기 카드고요. 핵과금도 가져갈 사람은 가져가고 빌릴 사람은 빌리시면 되겠습니다. 아오하루 시나리오 마지막 챔미 2개월 전에 나온 스피드 카드로 링크 보너스가 있기에 스탯 뻥튀기가 되었지만 뉴트랙에서는 인자답과 초반 스탯 펌핑용으로 쓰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풀돌 기준 모든 스탯을 플러스 30을 증가시켜주고 시작하며 초반에 올리기 힘든 스탯을 고루고루 올려주다 보니 레이스에서 질 가능성이 줄어들어 알람식의 아끼기 요원으로 쓰이는 편이지만 스피드 훈련에는 맞지 않다는 게 이 카드의 단점으로 트레이닝 보너스 10과 특기율 0으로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복을 주는 서포트 카드입니다. 그 외에 특이하게 스피드 카드인데 훈련 실패율 다운에 체력 소비 감소가 있어 운이 좋다면 훈련을 한 번 더 하는 것을 조금이나마 가능하게 해주는 장점이 있으며 첫 번째 연속 이벤트에서 아래 거를 누르면 이벤트가 중단되기에 다른 SSR support 카드의 스킬을 좀 더 쉽게 가져오는 장점도 있으며 레이스 보너스가 10이라 뉴트랙에서 쓰기에도 나쁜 카드는 아닙니다. 추후 2주년 그랜드 마스터의 장거리 육성 때 이러한 장점으로 한 번 쓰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메지로 파마 그리고 파워 라이스 샤워 스피드 마치카네 후쿠키타루를 알아봤고요. 저의 개인적인 평으로는 그냥 다 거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